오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로 이십사 절을 가지고 왜 주님께서는 성령을 보내셨는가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은 오신 게 아니에요. 보내진 거죠. 사실 예수님도 오신 게 아니죠. 하나님이 보내신 거죠. 그러니까 왜 성령을 보내셨을까? 여러분, 이걸 꼭 깨닫고 돌아가야 돼요. 우리는 자꾸 성령하면 무슨 뭐 혼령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laughs> 예? 그래서 내가 그, 그 성령을 받으면 뭐 방언도 하고 투시도 하고 기도해서 예, 병자도 고치고 예언도 하고 자꾸 이런 걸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거 내려놓으세요. 그건 아니에요. 그건 성령의 은사고 그걸로 가지고는 요단강을 못 건넙니다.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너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간다 그러죠. 너희가 결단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 못 간단 말이에요. 그때 그 성령은 우리가 생각하는 성령의 은사가 아니에요. 여하튼 오늘은 말씀을 통해서 왜 성령을 보내셨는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 반드시 깨닫고 돌아가야 됩니다. 이런 게 신앙의 기초다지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이걸 모르고 그냥 우리 지난주에 공부했잖아요. 우리 성령 받아야 된다고. 나를 불태워달라고. 왜 말씀이 단련한다는 게 나를 불태운다 그랬잖아요. 녹이는 거라고, 정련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불 붙여주세요. 불 붙여주세요. 그리고 우리는 생각한다고. 그렇게 불이 붙으면 내가 뭔가 방언도 하고 은사도 받아서 뭔가 주님의 일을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그런 모든 걸 내려놓고 왜 성령을 보내셨는지, 그리고 왜 우리는 성령 받기를 위해 기도해야 되는지를 여러분이 깨닫고 돌아가셔야 돼요. 자, 우리는 두 시간 동안 주님을 사랑한다는 게 뭔가, 우리가 세상 사람처럼 그냥 사랑하는 것인가? 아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정확하게 가르쳐줘요. 네가 나를 사랑하면 뭐 해야 된다고요? 주의 계명을 지켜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랑하면 그냥 자, 부모가 자식 사랑하고 자식이 부모 사랑하고 남자가 여자 사랑하고 여자가 남자 사랑하고 이런 걸로 생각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야, 그런 사랑이 아니고 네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는 거야. 그리고 십오 절과 이십일 절에서 같은 말씀을 하시고 중간에다가 샌드위치처럼 무언가를 딱 두셨는데 그게 뭐예요? 성령 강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는 것, 그건 나의 계명을 지키는 건데 그건 너희의 힘으로 가능한 게 아니고 뭐가 꼭 임하셔야 돼요? 성령이 임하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자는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고, 그리고 결국 누구를 사랑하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이게 무슨 언약이요? 새 언약이잖아요. 내가 너희를 고토에서 포로된 곳에서 끄집어내어서 맑은 물로 씻기고 너희에게 새 영과 새 마음을 주어 내 마음을 너희 법에 두고 내 법을 지키게 할 거야. 이게 새 언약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새 언약이라는 말은 옛 언약이 있은 거죠. 옛 언약이 있었어요. 근데 옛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단 말이에요. 인간이 그 언약을 못 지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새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서부터 요한계시록의 가장 제가 생각할 땐 변곡점이 새 언약인 거예요. 예레미야 삼십일 장, 에스겔 삼십육 장. 자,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것, 요거는 그 앞에서 너희가 나를 믿으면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거야. 그러니까 주님보다 더 큰 일을 하려면 뭐 해야 돼요? 주님을 믿어야 돼요. 근데 그 믿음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뭐가 와야만? 성령이 오셔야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건 다 뭐와 관계되는 거예요? 성령이 오시는 거예요. 그 성령이 임하셔서 우리가 더 큰 일을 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응답받고 결국 예수의 계명을 지키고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거다. 그러면 성령이 뭔데 이 성령이 임해서 계명을 지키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할까? 과연 성령은 뭘까? 그때 예수님이 요한복음 육 장에서 얘기해 주죠. 내가 너희에게 이른 뭐가? 말이. 아, 이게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그분이 내 속에 말씀을 두시고 그 말씀을 지키게 하신단 말이에요. 그럼 그건 또 무슨 의미인가? 히브리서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생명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보다 예리하다. 아, 말씀이 내 안에 있으면 그 말씀이 나를 어떻게 하는, 그게 살아 생명력이 있으니까 그 말씀이 힘을 발휘하고 나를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그분이. 그래서 예레미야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맨날 침뱉고 조롱당하고 멸시당하고 감옥에 갇히니까, 야, 내가 주님의 말씀 때문에 뭐 사람에게 인정받길도 받지도 못하고 맨날 이렇게 침뱉고 조롱당하고 감옥 가니까, 야, 내가 주님 말씀 안 전할 거야. 그리고 안 전한다고 결심을 하니까 마음속에서 뭐가 나는 거예요? 불이 난다. 그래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느냐? 말씀은 살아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말은 생명력이 없어요. 힘이 없어요. 그래서 무시해버리면 끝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힘이 있어요. 살아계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 그 말씀은 나를 어떻게 해요? 주장해요. 쉽게 얘기하면 내가 무언가를 주장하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이 내게 들어올 때 그 말씀이 나를 끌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성령 충만이에요. 술 중독처럼 우리는 성령 충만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게 뭐라 그래요? 술 취하지 말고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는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 그 말씀이 나를 이끌어간다.
아멘.
근데 이게 안 되면 말씀을 누가 이끌어갈까요? 내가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말씀을 재단하고 내가 말씀을 판단하고 내 말씀 따라 내 생각을 따라 그 말씀을 끼워 맞춰버리는 거예요. 그게 웃사의 얘기입니다. 다윗이 법궤가 엘리 제사장 때 법궤가 빼앗겨가지고 이십 년을 있었습니다. 오베데돔의 집에. 그래서 그 법궤를 다시 찾아오려고 다윗이 주, 가지요. 갔는데 이십 년을 그 법궤와 함께 있었단 말이에요. 오베데돔의 집에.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권력, 힘이 실세예요. 왜? 법궤, 이스라엘은 법궤로 움직이는 거야. 그 법궤가 있는 그 집은 하나님의 특별한 집이라 그러니까 함부로 왕도 뭐라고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법궤는 말씀을 따라 어디에 매야 돼요? 제사장들이 어깨에 매야 되는데 새수레에다가 법궤를 싣고 오는 거예요. 왕도 그걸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왜? 실세는 거기거든. 근데 그 타작마당을 지나는데 그 법궤가 뛰어. 하나님이 이거 아니다라고 보이시는 거예요. 법궤를 뛰니까 그 법궤가 있던 집안의 아들 중에 웃사라는 사람이 그 법궤를 어떻게 해요? 손으로 꽉 잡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죽여버려요. 그래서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그래요. 하나님이 웃사를 치셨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생각과 이 세상의 논리를 가지고 그걸 재단하고 그걸 그렇게 풀어버리고 그걸 그대 그렇게 맞춰가면 하나님이 반드시 죽여버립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에게 그러죠. 내 말이 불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근데 내 말을 거짓 선지자들이 도적질한다는 거예요. 내가 가만히 안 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뭐 받아야 돼요? 성령 받아야 돼요. 성령 충만 받아야 돼요. 그래야 그 말씀이 나를 끌고 가는 거예요.
왜 우리가 잘하다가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우리가 뭔가 좀 하려고 그러다가 왜 포기해야 됩니까? 우리가 성령의 충만을 못 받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성령이 나를 끌고 가야 되는데 내 육신이 끌고 가고 내 주변의 상황이 끌고 가고 내 이성이 끌고 가니까 끝까지 못 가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오늘 가서 생각을 해봐요. 내가 무슨 일을, 내가 어떤 기도 가운데 어떤 마음이 들어서 뭔 일을 하는데 끝까지 간 적이 있는가? 정해놓은 시간에 그 규칙대로 온전히 내가 끝까지 간 적이 있는가? 없지요. 왜 그래요? 성령 충만이 안 되니까 내 이성이, 내 육이 잡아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성령 충만 받아. 저는 그걸 너무 잘 알죠. 왜? 저는 성령 충만은 못 받아봐도 뭐는 받아봤으니까요? 술 취한 건 많이 해봤어요. 성령도 똑같아요. 처음에는 사람이 뭐를 먹어요? 술을 먹어요. 그리고는 지나다 보면 뭐가 먹어요? 술이 술을 먹어요. 그러니까 지금 교회 처음 오면 자기가 교회를 다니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성령이 역사하시고 이렇게 공부를 이제 성경 공부를 하고 기도 생활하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 이게 아니구나 이러면서 이제 뭐가요? 술이 술을 먹는 그런 상태가 돼요. 그러니까 성령이 역사한단 말이에요. 근데 더 지나면 어떻게 돼요? 술이 사람을 먹는. 그러면 그게 중독이에요. 중독은 여러분, 여러분 죽어야 끝나요. 잘 보세요. 그래서 출애굽한 사람들을 뭐, 뭐가 인도했어요? 구름 기둥, 불 기둥이 인도했죠. 그들의 마지막이 뭐돼요? 출애굽 일 세대들은 다 죽었습니다. 죽어야 끝나요. 성령이 인도하는 사람도 육은 죽어야 영으로 사는 거 아니에요. 그 얘기예요. 그 성령이 강권적으로 끌고 가지 않으면 육이 안 죽으려고 발악을 하기 때문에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령 충만을 받아요. 자, 차치하고요. 자, 그러면 주님께서 왜 성령을 보내셨을까? 야, 내가 가는 게 너희에게 더 유익이야. 왜? 내가 가지 않으면 성령이 안 오시니까. 맞죠? 네. 그러면서 성령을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뭔가 우리 찬찬히 공부해 보자고요. 십팔 절에 보니까 같이 읽어요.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아멘.
자, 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라는 건 예수님이잖아. 맞죠? 그러면 주님과, 지금 이건 누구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제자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주님과 제자의 관계를 부모와 자식의 관계 또는 선생과 제자의 관계, 요렇게 지금 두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지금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셔서 하나님 나라 올라가시면 제자들은 홀로 되는 거 아닙니까? 부모가 죽으면 자식은 뭐가 되는 거예요? 고아가 되는 거잖아요. 그 얘기예요. 내가 이제 하나님 나라 가면 너희는 고아 될 거잖아. 그럼 너네 홀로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뭐 하라고요? 고아와 같이 혼자 있게 두지 않으려고 너희에게로 온다는 거예요. 뭐로 온다고요?
성령.
성령, 그리스도의 영으로 너희에게 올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을 보내신 이유는 첫 번째 뭐예요? 고아와 같이 홀로 두지 않게. 고아는 약자잖아요. 맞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그 고아와 같이 약자로, 예? 주변에 있는 수없는 강자들에 의해서 약탈, 유린, 노략, 때로는 죽음까지 당해야 되는 당신이 택한 자들을 어떻게 해요? 지키고 보호하시기 위해 오신 거예요. 요 고아라는 요 한문이 요거예요. 요 고자라는 게 외롭다, 홀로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아라는 건 우리는 어른이, 어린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예, 아이들. 근데 이게 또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아는 부모가 없는 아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혼자인 사람, 외로운 사람, 그걸 고아라고 해요. 그러니까 얘들아, 내가 어디 하나 너희를 도울 리 없고 너희가 하소연할 수 없, 그런 대상도 없고 수없는 세상적 힘에 의하여 약탈 유린당해야 되는 그 고아와 같은 너희, 예? 너희를 내가 홀로 두지 않기 위해서 올 거야. 그러니까 고아는 부모 없는 어린이, 홀로 사는 사람들, 그래서 결국 외로운 사람들, 이걸 고아라 그래요. 그리고 이 고아를 뜻하는 헬라어 오르파노스라는 말은 부모를 잃은 자녀, 또 거꾸로 얘기하면요, 자녀를 잃어버린 부모, 이게 오르파노스. 여러분 보세요. 예전에 아이엠에프 시대에 우리나라 숱한 사람들이 자살도 하고 정말 힘들었잖아요. 근데 그 중에 이제 막 그걸 이겨나간 사람들 얘기를 하니까 자기도 자기 친구들이 막 죽고 힘들 때 세상 포기하고 싶었다는. 근데 그때 자기 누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자식들이 생각이 날 때, 때로는 마누라가 생각이 날 때, 그래서 차마 죽을 수가 없어서 진짜 이 악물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아이엠에프의 그 힘듦을 이겨내, 이겨낼 수 있었던 그 힘의 원천은 누가 제공한 거예요? 자녀들이 제공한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에게 자녀는, 자녀에게 부모는 서로 의지와, 예? 내가 살아가야 될 존재의 이유를 제공해주는 그런 존재란 말이에요. 여러분 또 그런 거 아시나요? 옛날에 우리 부모님들이 그렇게 막 진짜 힘들게 일하시고 하는데 자식들은 또 그때 왜 그래 많이 낳았어요? 힘들 때. 그래서 어떤 분들은 얘기하더라고요. 그때는 전기가 없고 테레비들이 없어가지고 일찍 불 꺼서 그렇대. 자식 많이 낳았다고. <laughs> 근데 왜 그래 많이 낳았어요? 그러니까 자식들이 걸쳐가지고 일을 못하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기저귀 긴 거를 묶어가지고 아니면 끈을 묶어가지고 자식들을 묶어놓고 나가서 일하시고 그랬어요. 근데 여러분 그 끈이 짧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식들이 놀 수가 없어요. 그 끈이 짧으니까. 또 너무 길면 어떻게 돼요? 자식들이 어쩐지 사방에 다 다닐 거 아닙니까? 음. 그러니까 적당한 길이를 가진 끈은 자식에게는 자유와 안전을 보장해주는 그런 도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님이 얘, 얘들아 내가 너희에게 다시 온다는 말은 너희들 혼자 내버려 두면 이리와 산, 네? 세상적인 것들에 의해 너희들 약탈 유린 죽으니까 내가 너희를 안전하게 자유롭게 그리고 너희가 안전히 지, 저, 살아갈 수 있도록 내가 너희를 뭐하러 온다고요? 도우러 올 거야. 그러면 이 말 속에 뭔, 뭐, 무슨 의미가 있어요? 너희들 홀로 두면 너희는 그 지금 처한 상황과 환경을 극복하고 살아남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너희는 다 죽으니까 내가 너희에게 와야 돼. 이 얘기가 꼭 깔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좋게만 생각하면 안 돼요. 예수님이 왜 다시 오실 수밖에 없었는가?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면 우리는 반드시 세상과 세상적인 것들에 의해서 약탈 유린 그냥 금방 죽어버리니까요. 그래서 주님이 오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어떻게 해요? 항상 함께 있으리라가 좋은 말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세상적으로는. 제가 우리 현이나 다혜는 이제 나이가 커가지고 좀 늦게 들어오든 누가 어디를 놀러 가든 제가 다 인정을 합니다. 갔다 오라 그래요. 왜요?
이제는 지들이 스스로를 지킬 수 있으니까 뭐 자기의 이성으로 이게 아닌 거는 지들이 판단할 수 있으니까 내보낸단 말이에요. 근데 소원이나 아니면 소망이나 사랑이나 이 저 운이나 어린애들은 어디 간다 그러면 불안하잖아요. 왜? 지들이 뭔가를 지키고 자기를 어떻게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너희와 왜 항상 함께 있을 수밖에 없냐? 너희는 내버려두면 그냥 이사야 오십삼 장처럼 각기 제 길로 가는데 그 길이 좋은 길이 아니라 무슨 길요? 나쁜 길, 죽음의 길, 사망의 길, 세상의 길, 주님이 원하지 않는 그 길을 가니까 내가 항상 너희와 있어서 너희를 그 길로 못 가게 막아줘야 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보혜사를 보낸다는 건 우리가 뭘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뭐라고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 주십시오. 이 말 속에는 뭐가 들어간 거예요? 하나님, 나는 성령 아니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나는 세상에 그냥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성령님을 주셔서 주 믿게 해주시고 주 따라가게 하시고 주 섬기게 해주세요. 이 단, 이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성령 받아서 주의 일을 돕겠다, 방언하고 예언하고 내가 힘든 사람 도와주겠다, 이 의미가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의미를 가지니까 성령이 안 임하시지 않는 거예요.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는. 그러니까 기도나 성령이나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성령이 아니면. 그래서 바울이 뭐라 그럽니까? 성령이 아니고는 주시라 할 수 있대요, 없대요? 없다 그러잖아요. 우리는 예수를 주라고 고백할 수도 없어요. 뭐 때문에? 성령 때문에 할 수 있는 거라는 말이에요. 그 정도로 우리는 불가능한 존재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니까요. 그걸 알아먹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아와 같이 홀로 두지 않기 위해 내가 다시 올 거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신앙은 누가 누가 잘해요. 하나님, 나 이 정도 했으면 잘했지요. 이게 아니에요. 신앙이 깊어진다는 것은, 성령으로 충만해진다는 것은, 내가 뭔가를 알아간다는 건, 어, 나는 뭔가 할 수 있는 존재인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구나. 그걸 알아먹는 거예요. 많이 다르죠? 여러분, 성령을 깊이 봐야 돼요. 내가, 제가 어제 저 위에 올라가고 하나님도 얼마나 깨진지 압니까? 그래서 신앙은 외연을 확장시키면 안 된다 그랬죠. 신앙은 외형적으로 입만 무성하면 안 돼요. 뿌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깊어야 돼요. 그걸 신앙의 내면화라 그러는 거예요.
말씀 읽고 기도하면서 예수라는 터 그 깊이로 내려가야 돼요. 그래야 간헐적 비가 오면은 흙물이 섞이는 그런 물을 마시는 게 아니라 비가 아무리 와도 세파가 아무리 예, 썩은 물들이 막 넘쳐나더라도 그 깊음에 올라가면 뭐, 뭐가 올라와요? 참 생수가 올라온다고. 그러니까 야, 이거 오늘 또 해야 되는데 아, 날씨도 춥고 <laughs> 다음 주에 또 해야 되겠어요. 고아와 같이 내버려두지 않기 위해 온다는 말은 우리가 고아라는 얘기고, 우리는 주님의 도우심이 없으면 뭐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정권사님 맞습니까? 인정하십니까? 여러분, 마지막 요것만 하고 마치자고요. 야곱이 칠십 넘어가지고 마누라를 몇 명이나 얻었어요?
네.
아, 참 부럽기도 하지. 김정희 집사님 안 부럽습니까? 네 명을 뒀대요. 네 명을. 칠십이 넘어서. 근데 하나님이요, 역사죠. 근데 사실은 야곱이 네 명의 아내를 다 좋아하지 않았어요. 누구만 좋아했어요? 라헬을 좋아했어요. 근데 라헬을 어디서 만났죠? 형이 때려 죽인다 그래서 정처 없이 도망, 어머니 외갓집으로 도망가다가 그 항상 그 시대는 마을 외곽에 우물이 있었거든요. 그 우물가에서 만났어요. 근데 그 삼촌이 좋은 사람이 아니라 누구였어요? 사기꾼이었죠. 근데 그 사기꾼이 자기 딸에게 양들을 맡겨요. 왜 그럴까요? 분명히 라헬의 언니가 있었죠. 왜 근데 그 언니에게는 안 맡기고 동생에게 맡겼을까요? 언니한테 맡겨놓으면 자기 양을 늘리는 게 아니라 이거는 어디 가서 잊어먹고 이러니까 동생이 똑똑하고 뭔가 말하면 잘하니까 그러니까 동생에게 맡긴 거예요. 그러니까 라헬은 어릴 때부터 나는 언니보다도 똑똑한 사람, 우리 아버지가 나를 신임하는 사람 이러면서 자기의 자존감이 진짜 천상천하 유아독존 나밖에 없는 거야 이런 상태에 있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그도 택한 자라 그를 꺾어야 되잖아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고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성도는 어떻게 가냐면 나는 뭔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이 부수고 부수셔서 나는 뭐라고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구나까지 내려가게 해요. 여러분, 그까지 안 내려가면 큰일입니다. 빨리 나를 그곳으로 인도해달라 그래야 돼요.
자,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그 약, 자존감이 극대, 아주 극상에 있는 라헬을 어떻게 낮추냐면 야곱과 결혼을 시킵니다. 그리고는 결혼의 목적이 뭐예요?
생.
여러분, 우리는 결혼의 목적을 자녀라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성경적으로도 결혼의 목적은 사랑이 아니라 뭐예요? 생식과 번영입니다. 가문의 이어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것 때문에 지금 헷갈리는 거예요. 여러분, 동물의 세계도 자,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려면 뭐 해야 돼요? 번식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밖에 없어요. 사랑은 주님과 하는 거고 세상적으로는 뭐요? 가문을 이어가는 거예요. 주님이 원하는 때까지. 여하튼 결혼을 시켰으면 뭐를 낳아야 돼요? 애를 낳아야 돼요. 그래서 라헬은 생각했겠죠. 야, 지금까지 내가 생각한 대로 마음먹은 대로 다 됐어. 나는 뭐든지 할 수 있어. I can do everything. 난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 이러면서 얼마나 자신감이 있었을까요? 근데 결혼을 했는데 자기는 애도 없어. 근데 자기가 밥, 언니지만 자기 밑이라고 생각했던, 바보라고 생각했던, 예? 어리숙한 자기 언니는 결혼을 하자마자 애를 막 스무스무 네 명씩이나 낳네요. 그러니까 이 라헬이 화가 나가지고 한, 자기 남편 야곱에게 갑니다. 가갖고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 나 자식 낳게 해달라. 자식 낳게 해줘. 언니 때문에 내가 지금 죽을 지경이야. 만약에 나에게 자식을 안 낳아주면 나 죽을 거야. 그러니까 야곱이 뭐라 그래요? 야, 자식은 내가 낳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는 거잖아. 그때 라헬이 깨닫습니다. 나는 누가 도와주지 않으면 애도 못 낳는 여자구나. I can do everything. 나는 모든 걸 할 수 있는 여자가 아니라 누군가가 도와줘야만 뭘 할 수 있는 존재구나. 그때 어떤 일이 있는가? 야곱의 첫 아들 루벤이 들에 나갔다가 뭐를 꺾어 옵니까? 합환채를 꺾어요. 그 합환채가 뭐냐면 임신 촉진제. 예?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해요? 라헬이 잽싸게 언니에게 달라 그래요. 누구를 주면서? 야곱을 주면서. 나는 이것 없이는 뭐를요? 자식을 낳을 수 없는 존재. 라헬의